네, 안녕하십니까. 추영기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무엇을 할 것이냐면 이제 십오 강의 연립방정식 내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이제 연립방정식이라는 게 무엇이냐면요. 이제 한번 같이 한번 내용 한번 봐볼게요. 우선 두 개 이상의 방정식으로 구성되어진 방정식을 연립방정식입니다. 우리가 주택 중에서도 두 개 이상이 되어 있는 주, 주택을 연립주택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방정식도 두 개 이상의 방정식으로 구성되어진 방정식을 연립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 그 연립방정식의 그 일명 방정식의 차수들이 일 차식으로만 구성되어진 방정식을 연립 일 차 방정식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걔네들의 차수가 이 차식을 포함하고 있을 때 그 방정식을 연립 이 차 방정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다룰 것은 연립 일 차 방정식의 내용만 다룰 겁니다. 한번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첫 번째 보시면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이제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풀이가 있다는 건데, 걔네들을 풀 때는 이제 어떤 식의 방법으로 문제를 풀 것이냐면요. 가감법이나 아니면 대입법을 이용하여 하나의 미지수를 없앤 다음에 어, 미지수 한 개인 일 차 방정식을 풀고 나머지 방법을 푸는 방식을 얘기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한번 예제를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제를 보면 어떤 게 있냐. 어, 이런 게 있어요. x 플러스 x 플러스 이와이는 육. 육 있고, 그 다음에 이엑스 빼기 y는 뭐가 있냐면 칠이 있답니다. 그럼 그 두 개를요, 이 방정식, 이 두 개의 방정식이 되어 있는 것을 연립방정식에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가감법이하고 대입법이라는 것은 처음으로 들어봤잖아요. 그래서 걔네들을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첫 번째는 뭘 해볼 거냐면 가감법이라는 거 봅시다. 가감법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어떠한 문자를 하나를 지운 다음에 계산하는 방식을 얘기하는 건데요. 여기에 있는 얘네들을 기역이라고 하고요. 여기에 있는 얘네들을 니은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제가요, y의 문자를 지우기 위해서는요, 기역은 그냥 놔두시고 그다음에 니은에다가 뭐를 곱하면 되죠? 일을 곱하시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냐? 기역은 그냥 놔두니까 x 플러스 이와이는 육이라는 걸 알고 있고, 니은에다 이를 곱하면 사 엑스 빼기 이와이는 이 칠에 십사라는 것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거기서 우리가 원하는 이제 그 y 값을 없애기 위해서는 두 식을 더하면 된다는 거죠. 더하게 되면 얘네들은 x하고 사 엑스 더하면 오 엑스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육하고 십사 하면 이십이 되거든요. 그럼 그 x의 값은 뭐가 되냐면요, 사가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그 사라고 하는 것을 이 둘 중에서 마음에 드는 식 아무데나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옆에다가 이 곱하기 사에다가 빼기 y 값은 칠이라는 것도 알 수 있고요. 팔에다가 빼기 y 값은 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두 개의 위치를 바꾸게 되면 팔 마이너스 칠의 값이 y이기 때문에 그 y 값은 뭐라는 거? 일이라는 것도 알 수 있다는 게 연립방정식의 첫 번째 가감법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대입법이라는 것도 한번 봐볼 건데요. 두 번째 대입법은 여기다 써볼게요. 대입법. 우리가 대입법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요. 한 문자로 정리한 다음에 집어넣는다는 건데요. 여기서 있는 그 니은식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만드냐면 니은식을 그 이엑스에다가 칠을 넘겨서 마이너스 칠의 값을 y라는 식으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여기 있는 이엑스 마이너스 칠이라는 것을 여기 위에 있는 y에다가 쑥 대입할게요. 그러면 이 왼쪽의 식은 어떻게 되냐? 여기다 쓸게요. x 플러스 이를 붙이시고 y 대신에 뭐를 집어넣냐면 이엑스에 마이너스 칠을 집어넣고요. 그럼 그 값이 바로 뭐가 된다고? 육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맞죠? 그럼 여기서 얘를 풀게 되면 x값이 결정될 것이고 그 x값을 여기다가 대입하면 y값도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 문자를 정리한 다음에 다른 식에 대입하는 방식을 대입법이라고 하고, 얘처럼요, 식에다가 어떠한 것을 곱해가지고 한 문자를 지우는 방식을 가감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연립 일 차 방정식의 문제를 풀 수가 있다는 거죠.